우리나라의 KF-21 보라매가 팔 차 비행에서도 안정적으로 하늘을 날아갈 모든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중국과 일본 등 많은 국가들이 KF-21의 출격을 숨죽이며 지켜보는 가운데 드디어 비공개로 진행된 육 차 시험 비행에서 어떠한 성능을 검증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뜻밖에도 미국의 내셔널 인터레스트 싱크탱크 군사무기 언론을 통하여 깜짝 공개되었는데요. 비밀리에 진행한 육 차 비행 시험의 주된 내용은 바로 국산 램제트 엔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KF-21이 고도의 상공에 진입한 상황, 즉 초음속 상승 궤도 속에서 국산 램제트 엔진을 사용하게 된다면 중력과 항력에 대응하는 에너지가 최소화하면서 엔진의 연료 소모량을 기존 저바이패스 엔진에서 이륙할 때보다 사분의 일 이하로 줄일 수 있다는 엄청난 연구 결과가 나와 세계 군사 언론들의 이목을 주목시키고 있습니다. 즉, 같은 거리로 출격하는 KF-21 전투기를 훨씬 더 높은 상공에 순식간에 도달하면서도 슈퍼 크루징 능력을 유지한다는 것은 국내 엔진 사업이 굉장히 발전하고 있음을 시사할 수 있었으며, 여기에서 나아가 KF-21과 연동시키면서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엔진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 한국과 대립하는 나라들은 KF-21의 가공할 성능이 하나하나 증명됨에 따라 겁을 먹는 한편, 조만간 한국산 램제트 엔진이 KF-21 블록원에 탑재될 계획이 확실시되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우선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한화에어로가 계획한 첫 번째 목표로 작년에 엔진베이 기술력을 보강시킨 차세대 순환형 램제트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완벽히 성공했다고 보도했었는데요. 한국형 램제트 엔진과 비교해봤을 때 중국산 전투기 엔진의 경우 엔진과 엔진을 감싸고 있는 강제 환기장치를 통해 엔진을 냉각시켜 비행기의 중량 및 비용 증가가 심각해 무장을 최대치로 장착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존재했습니다. 반면 한국형 램제트 엔진은 흔히 육 세대급 스텔스 엔진이라고 불리는 차세대 기술을 접목한 엔진입니다. 쌍발 엔진의 노즐 사이에 환기구를 형성하여 엔진을 자연적으로 냉각시키고 내부의 인화성 물질이 빠져나가게 함으로써 엔진 내부에서의 심각한 균열을 방지할 수 있도록 하는 차세대 순환장치 기술력을 통해 기체의 안전성과 내구도를 향상시켰는데요. 국내 엔진 개발 관계자에 따르면 램제트 엔진은 전반적인 성능 향상과 더불어 스텔스 기능은 물론 우수한 공력 성능을 만족하는 KF-21 전투기만의 독자적인 램제트 엔진을 개발하는 게 핵심 목표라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KF-21 전투기가 고도의 열탐지 레이더 기술에 노출되지 않기 위해서 다양한 스텔스 기술이 고안되고 있으며, 그중 하나의 방법으로 엔진 배기 노즐부에는 한국이 직접 개발한 로비드 기술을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이러한 환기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던 중국산 더블유에스 십삼 엔진은 터보팬 엔진을 냉각시키는데 실패했었습니다. 과거 중국 공군의 제이이십 전투기가 시험적으로 이륙했을 때 불고기를 요리하듯 검은 연기가 엄청나게 발생해 전 세계적으로 망신을 당했죠. 이 문제가 앞서 말한 엔진의 환기 문제였습니다. 이처럼 중국의 망신은 전투기의 엔진의 추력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것을 받쳐줄 엔진의 순환장치도 매우 중요하다는 교훈을 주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개발 중인 공기흡입식 추진기관의 일종인 램제트 엔진은 일반적인 터보팬 엔진과 달리 압축기가 존재하지 않고 빠르게 유입되는 공기 흐름에 연료를 분사해 연소시켜 추력을 생성하는 신기술을 채택한 새로운 방식입니다. 한국형 램제트 압축을 이용하면 마하 삼 이상의 비행 환경에서도 엔진의 효율이 떨어지지 않으며 램제트 엔진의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KF-21 전투기의 추진기관으로 매우 적합하다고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육 차 비행을 통한 엔진 비교 시험, 연구 결과를 모두 공개해 국산 램제트 엔진 개발의 당위성을 높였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현재 협력 관계를 통해서 전투기 엔진과 더불어 무인 스텔스기에 들어갈 새로운 엔진 제작에도 최선의 힘을 쏟고 있습니다. 한국형 로비드 기술로 인해 엔진 온도 하락과 저피탐 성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으며 일반적인 원형 노즐에 비해 일정 간격으로 여러 개의 돌출된 형상을 가진 스텔스 형상의 배출구 형상을 갖춘 로비드 믹스를 채용한 것이죠. 이러한 혼합 노즐이 적용되게 되면 저피탐 및 저소음 등 많은 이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국방과학연구소와 협력해 KF-21 관련 엔진 부품 국산화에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KF-21 엔진 국산화를 진행하지 못한 채 미국산 엔진을 장착하고 팔 차 비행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전투기의 심장이라 불리는 엔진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천문학적인 금액뿐만 아니라 어려운 기술력이 필요했기에 한국을 포함한 많은 국가들이 개발을 하지 못했던 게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전투기를 개발하더라도 국산화된 엔진이 아닌 이미 검증이 완료된 미국산 엔진을 사들여와 장착할 수밖에 없었던 게 과거의 형편이었는데요. 그러나 한국은 전혀 달랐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미국의 무기종속국으로 살아왔던 탓에 이제는 완벽한 국산 전투기 개발과 엔진 개발도 직접 도맡아 하고 있고 한국의 차세대 기술력은 불과 이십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단순 엔진 정비에서 부품 조립을 넘어 이제는 완벽하게 램제트 엔진을 제작할 수 있는 첫 번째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엔진 엔지니어들이 계속된 성과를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내 연구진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현재까지 약 팔백여 개에 달하는 전투기 엔진 부품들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으며, 이러한 한국 연구진들의 말도 안 되는 성과를 보고 미국 록히드 마틴에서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지금과 같이 KF-21 전투기의 엔진을 백 퍼센트 국산화해서 만드는 것이 가능한 계획이 되고 말았습니다. 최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무인기 엔진 개발에 이어 새로운 계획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앞으로 KF-21 스텔스 전투기에 사용될 이만 사천 파운드급 엔진을 미국의 힘을 빌리지 않고 백 퍼센트 국산화로 진행하겠다는 입장을 설명하며 한국항공우주산업과 긴밀한 업무 협력을 맺고 이만 사천 파운드급을 개량하여 쌍발 엔진을 통해 램제트 공기량을 획기적으로 증대시킬 것이며 이 모든 계획을 이천삼십 년까지 완료하겠다는 목표를 공개하였습니다. 모든 일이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앞으로 새롭게 제작되는 KF-21은 국산 엔진 장착을 진행할 수 있게 되며 이에 따른 추가적인 성능 테스트를 할 수 있는데요. 현재까지 공개된 성능 제원으로만 본다면 KF-21에 탑재되어 있는 미국산 에프 사백십사 엔진보다 훨씬 더 뛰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까지 모든 것들을 우리 손으로 만들어내고 쉴 새 없이 달려오고 있는 이유는 그동안 무기종속국으로부터 받아온 서러움 때문이었습니다. 모든 것들을 미국의 허락을 맡아야 했던 한국은 언젠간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야겠다는 큰 다짐을 했습니다. 그만큼 모든 것들을 국산화하기 위해 노력해왔으며 램제트 엔진 성능 또한 세계 최고로 만들기 위해 누구보다 노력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한국형 램제트 엔진이 KF-21 전투기에 탑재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대고구려제국이었습니다. 이상.